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정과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충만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교회 절기상으로 보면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부활절 사십 일의 부활 전에 사십 일의 기간을 말합니다. 이 기간 동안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생각하며 더욱더 경건에 힘쓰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 동안 진행되는 고난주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라며 다음 주 부활주일에 기쁨과 감사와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별칭이 있다면 믿음의 책이다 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은 믿음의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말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히브리서 십이 장은 특별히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의 모든 성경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모든 성경의 말씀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건강한 믿음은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는 이 절 말씀을 먼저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고 바라보는 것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발걸음이 옮겨지게 됩니다. 러시아의 유명한 작가 톨스토이는 원래 귀족 출신으로 온갖 부귀 영화를 누렸지만 늘 마음 가운데 있는 허무와 불안을 제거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시골길에서 한 농부를 만났는데 그 농부의 얼굴이 너무나도 평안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비결을 묻는 톨스토이에게 농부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삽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너무나도 짧은 말 아닙니까? 그런데 그 말에 감동된 톨스토이는 그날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갈 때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에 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은 한 번 바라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예수님은 사랑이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참 인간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표현입니다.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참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이성적으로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길이 없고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해하고 설명할 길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암송하는 말씀이 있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때로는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말씀 가운데 있으면 줄을 쳐 놓기도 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보고 또 묵상을 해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대입해 봅니다. 주님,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더 이해가 되고 깨달아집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바라보는 은혜가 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믿음의 주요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라고 하는 것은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믿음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심을 말씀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있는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의 힘과 능력과 나의 선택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잘 생각해 보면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기적 아닙니까? 어떻게 내 이성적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이 세상의 가치관과 세계관 속에서, 하나님 없는 세계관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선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굳어지고 강건케 되어지고 성장되어지고 성숙되어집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온전케 되어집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 푯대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두 번째는 경주입니다. 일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사도 바울이 있었던 때도 운동장에서 경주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경주를 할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는 우승하기 위해서 경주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으로서 당시에 아테네 그 옆에 있는 여러분 마라톤 광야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마라톤 광야를 질주해서 어느 군인이 페르시아와의 그 전쟁에서 그 전쟁의 승리의 승전보를 아테네 시민에게 전하면서 오늘날의 마라톤이 생긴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당시에 있는 그 마라톤, 달리는 모습, 운동장에서의 그 경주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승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운동 경기 몸을 가볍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은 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체중 조절을 하고 운동할 때 입는 옷, 신발, 머리도 되도록 짧게 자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믿음의 경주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 절 말씀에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할 때 너무나도 마음에 무거운 짐을 안고는 믿음의 경주를 제대로 달릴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있는 죄의 짐을 짊어지고서는 최상의 경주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는 무거운 것, 그 무거운 짐, 또한 죄를 벗어버리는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 나아가서 나에게 있는 그 무거운 짐을 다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모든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예수님께 드리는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 고백하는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죄의 짐을 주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 절 말씀에 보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실제적으로 달리기 경주를 하거나 어떤 운동을 할 때 여러분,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달리기를 할 때도 또 어떤 운동을 할 때 포기하고 싶은 그 시간을 넘기면 또 잘 달립니다. 그리고 또 어느 순간에 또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계속 있습니다. 그 순간순간을 잘 인내할 때 이겨내고 이겨내고 끝까지 목표 지점, 지점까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도 인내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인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보면 히포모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정적이고 수동적인 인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내가 단지 내가 참고 견디는 것만 수동적인 의미로 한다면 여러분, 고통 아닙니까? 오히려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인내를 가리킵니다. 어쩔 수 없어서 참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앞에 놓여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부끄러운 죽음인가를 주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참으시고 십자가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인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십자가의 그 고통과 죽음 앞에 놓여 있는 기쁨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볼 때는 기뻐할 수 있는 아무런 이유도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앞에 놓여 있는 그 기쁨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만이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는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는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와 가장 가까운 단어가 있다면 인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허물을 덮어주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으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위로부터 주시는 성령님의 힘과 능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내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부터 주시는 그 상이 저와 우리 성도님 앞에 놓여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면류관을 받아 누릴 줄 믿습니다. 셋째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은혜와 그 뜻을 깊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하나님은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유월절을 통하여서 어떻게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었는지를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은혜를 잘 잊어버립니다. 순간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집마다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 구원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사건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 속에서 보면 유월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고 기억하는 가운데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능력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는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도 흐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 구원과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이 시간 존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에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중요한 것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세상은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최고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와 지식에 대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주간은 우리가 예수님의 그 동, 고난에 동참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님의 고난에 내가 조금 보탬을 주는 것이 아니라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시간이요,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요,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 주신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믿음의 경주를 힘차게 달려가는 시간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 허다한 증인들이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또 허다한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또한 공동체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허다한 증인들인 줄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함께 예배 드리는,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모든 분들이 믿음의 증인들 아니겠습니까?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가운데 서로 서로에게 믿음의 증인들로 서는 것입니다. 부활주일을 한 주 앞두고 우리 자신을 더 돌아보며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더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